네, 이어서 아, 네. 어, 뭔가 준비하신 게 있다고요. 비티에스 진씨 파이팅! 엄청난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중앙에서 파이팅을 들고 보셨고요. 자, 왼쪽 바라보시겠습니다. 왼쪽. 우리 비티에스의 진 씨께서 헌트. 네, 굉장히 응원한다고. 자, 오른쪽 바라보시겠습니다. 오른쪽. 오른쪽. 자, 우리 진 씨께서도 영화를 보셔야 하시지만 잠시 어, 오늘 어떤 분의 네, 초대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나요?
아, 저는 오늘 정 회장님의 초청으로 예, 헌트에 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
헌트 어떨 것 같나요?
어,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분들이 모인 영화니까 어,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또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이 자리에 와주신 우리 진 씨께 정우성 씨가 감사의 인사를 좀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너무 바쁜데 진짜로 그냥 혹시나 하고 연락했는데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 네. 영화 재밌게 보고.
네, 이렇게 자리해주신 진 씨께 감사드리고 좋은 영화 관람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진 씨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배우